그냥, 얘기한대로, 5월 29일 날 스튜디오 뿐 아니고, 이제 사이트 두 군데에다가, 이제 무료 모의고사를 제가 오픈을 했죠. 그 오픈할 때만 해도 좀 많이 좀 두근두근 거렸거든. 다운 많이 안 받으면 어떡하지? 문제 보고 쓰레기라고 대놓고 얘기하면 어떡하지? 조회수가 적으면 어떡하지? 했는데, 기대 이상으로 호응이 꽤, 꽤 좋았어요, 저는. 물론, 이, 그, 이거보다도 훨씬 더 많은 호응을 받고 있는 글들도 많지만, 쌤 개인적으로는 인생 살면서 한 30년 넘게 산것 같은데, nope. 이렇게 많은 추천과 호응을 받아본 건 처음이더라고. 좀더 기분 좋았던 건 졸업한 학신들이 현재 대학 다니고 있는데 그걸 보고 응원한다라는 메시지를 남겨줘서 아 개인적으로 좀 가슴이 좀 뭉클했어요. 음. 음. 여튼 간에 2회차 모의고사를 이제 올리려고 해요. 그래서 날짜는 똑같이 6월 5일 이번 오른쪽 금요일이네. 이날 제 사이트 두군데와 스카이에 뒤에 올릴 거고 당연히 당일 날 문제 해설도 북마크하고 다 올라갈 겁니다. 오케이? 그리고 일전에 잠깐 말씀드린 대로 이 모의고사보다는 2회차는 내가 난이도를 살짝 더 올렸습니다. 기다려 주시고 아 부탁하는 거 댓글 좀 부탁합니다. 추천하고 <laughs> 그래요. 예, 6월 5일 날 2회차 약간 더 살짝 난이도가 높은 모의고사 전 한다는 소식을 제가 전하면서 오늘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만 땡 하고 오르 땡 하고 올렸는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 가지고 내가 아이리는 알겠는데 아이비는 뭐니?